가족과 함께 해외여행 마카오.
여기는 동남아시아의 마카오. 성바울 성당은 예전에 불이 나서 앞쪽에 벽만 남아있대요. 신기하죠? 바닥을 보세요. 유럽풍의 세나두 광장은 물결무늬 타일 바닥이 정말 예뻐요. 쉿! 성당 안에서는 조용하게 둘러봐야 돼요. 저기 보이는 건 포르투갈 왕실의 문장이랍니다. 와, 시원하다. 배를 타고 바람을 맞으며 마카오를 한눈에 돌아볼 수도 있어요. 마카오타워 위쪽에서는 바깥을 걸어 다닐 수도 있고 세계에서 가장 높은 번지점프도 할 수 있대요. 우와, 무섭겠다. 여긴 마치 베니스에 온 것 같아요. 곤돌라를 타면 멋진 노래도 들을 수 있답니다. 귀여운 판다곰이다. 판다는 대나무를 먹고 사는데 잠도 많이 잔대요. 화려한 도심을 벗어나면 조용한 마을에서 여유 있게 산책할 수도 있어요. 에그타르트가 입에서 진짜 사르르 녹아요. 으, 맛있다. 얍, 얍! 망토와 무기를 들고 몬스터를 물리치는 신나는 모험을 떠나봐요. 마카오 과학관에서는 재미있는 체험도 하고 우주선도 직접 볼 수 있어요. 우와, 마카오가 이렇게 멋진 도시였네요. 이 층 버스를 타고 보는 화려한 야경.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 하나투어에서 시작하세요.